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다, 여러분. 맛있어, 맛있어. 진짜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레알 개꿀맛. 여기는 해녀촌이라는 집이고, 성시경 먹을 텐데 보고 진짜 먹고 싶었던 집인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고. 일단 가게 분위기는 되게 좋은데 덥다. 더워. 어, 미역국도 나오네. 미역국 맛있어. 미역국에서 미소장국 맛이 나는데?
어떡하냐, 얘네 얼굴 더 탔다, 어떡하냐.
<laughs>
폭삭 탔어, 폭삭 탔어. 수영을 그렇게 하더니.
아침부터 수영하고 와가지고 얼굴이 잔뜩 탔습니다. 와, view 봐. view가 너무 좋아. 성게국수, 회국수. 이모 맛있게 비벼주세요.
땅, 오, 냄새 너무 좋은데? 그러면 서연이도 먹어도 돼.
이게 그 성시경 형님이 극찬한 회국수인데 어, 냄새부터가 미쳤더라고요. 먹어봅시다.
그, 시골 고추장 맛.
회국수. 시골 고추장. 어, 나 좋아하는 맛이네, 그럼. 회국수 맛있겠죠. 음. 음. 맛있다. 그 상상했던 초장 맛이 아니야. 어, 양념장이 진짜 맛있네, 되게. 내 스타일인데? 회 하나 이렇게 올려서. 진짜 맛있습니다. 적당한 맵기에 적당한 새콤함.
그치? 저도 예쁘게 나온다, 다.
음. 음. 양념장이 너무 맛있어.
딱 그 시골 냄새 나.
성게국수 맛있겠쭈? 맛있겠다. 성게국수 오랜만에 먹는다. 성게국수입니다.
더 안 되면 이걸로 해.
나는 이 생 그 우니보다 성게국수가 맛있는 것 같아, 훨씬. 아, 성게국수 아주 바다 향기가 가득해.
조개탕 같다, 조개탕.
아, 국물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잘 먹네. 애들도 너무 잘 먹죠? 애들도 성게국수 진짜 잘 먹어요. 매장이 좀 덥긴 한데 먹다가 이렇게 한 번씩 뒤돌아봐주면 시원해져. <laughs> 밖에 view가 너무 좋아, 진짜.
기분만 시원. 콩나물랑 먹어.
어, 콩나물 얹어서. 음, 콩나물은 그냥 콩나물 데친 건가?
근데 살짝 묻힌 것 같기도 해.
아, 간 돼 있어. 콩나물에 싸서.
음. 아니 진짜 회국수가 거기서 거기지라는 생각으로 갔는데 호들갑 떠는 게 아니라 진짜 미쳤어요. 보통 이렇게 유명한 맛집들은 기대치를 품고 와서 생각보다 별로인 경우가 많은데 맛있네 되게. 더운 거 빼고 완벽.
어.
매장 안에 모든 사람들이 지금 얼굴이 불긋불긋해. 아, 난 이 면, 면 삶기 정도도 너무 좋아 지금.
어.
아,
면 굵기랑 삶기랑 다 좋아.
이게 너무 말랑말랑하고 퍼지면 또 불어가지고 그, 그 또 별로고.
그래. 이 촉촉함.
음. 또 너무 질기면 쫄면 같고. 맛있다, 여러분. 맛있어, 맛있어. 회국수 맛집이네. 오 점 만점 몇 점이요?
사 점 칠.
아니, 강릉 그 순두부가 사 점인데 여기가 사 점 칠이라고?
아니, 더워서.
야채도 쓸데없는 야채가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 아, 아, 성게알, 성게알. 아, 아, 입 벌려, 입 벌려, 입 벌려. 어. 더부룩하지가 않아. 나 면 먹으면 진짜 더부룩한데. 회국수 최고, 최고. 맛있어, 먹었어. 다음에 오면은 다른 것도 먹어봐야겠다. 자, 깨끗하게 다 비웠습니다. 전복죽, 성게국수, 회국수.
소연이랑 서린이 계속 더 달라 했어.
해녀촌입니다. 해녀촌. 회국수를 개발한 원조 음식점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는 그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시경이 형님 그 먹을 텐데에 나와서 그 영상 보고 진짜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 너무 맛있다 진짜. 와, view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여기서 이렇게 먹어도 좋겠다. 너무 좋은데 여기. 가게 뒷마당 같은 곳인데 가게 뒷마당 같은 곳에 이렇게 어, 평상 같은 것도 있네요. 저 봐, 여기, 여긴 거의 뭐 수영장이야 여기. 여보 단독 사진 좀 찍어줄까? 자, 발끝에 맞춰드려요. 뒤돌아서 저기 바다 이렇게 저기 망망대해를 떠난 남편을 기다리는 아낙네처럼.
해녀촌 오시면 여기 와서 바로 옆에 여기가 해녀촌 가게고 이 뒷마당이 있어요. 뒷마당에서 이 view도 조금 보고 사진도 찍고 가세요. 너무 예뻐요. view 맛집, 회국수 맛집.
어, 냉방 차차로 가자.
자, 파워 냉방으로 틀었으니까 빨리 가자. 자, 해녀촌에서 맛있게 먹고 갑니다. 맛있게. 너무 맛있다. 회국수 진짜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오오, 괜찮아. 괜찮아. 네, 하나, 둘, 셋, 네. 해녀촌으로 오세요. <laughs> 해녀촌 레알 개꿀맛 인생 회국수.
아저씨! 아저씨!
네, 오늘은 제주도 역대급 맛집 해녀촌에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아, 원래는 제주도 여행 브이로그 이 편에 같이 넣으려고 했었는데 너무 맛집이어서 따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아, 제주도 이 일차 여행 브이로그는 다음 편에서 바로 이어집니다. 아, 그리고 한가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